시편 120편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20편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 내 생명을 건져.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여 다같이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제가 이제 지난주 이번 주간 이렇게 다니엘 기도실에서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마침 이제 시편이었어요. 그래서 시편을 읽을 때마다 참 그렇게 내 마음을 잘 아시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시편을 읽으면 이게 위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편을 읽으면요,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떨 때는 야, 난 저 사람처럼 이렇게 믿음 생활 못하는데, 아, 나는 여기서 믿음을 가지라는데 나는 믿음이 안 가져지는데, 뭐 이제 이런 갈등이 있을 수 있는데, 시편을 읽으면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황과 내 마음의 갈등과 그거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꺼내놓는 그 시인의 기도를 보면서, 야, 어쩜 이렇게 내 생각하고 똑같을까? 어쩜 그렇게 내 마음하고 똑같은 상황에 던져졌을까? 그러면서 뭔가 동질감이 느껴질 때도 있고 위로가 올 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항상 시편을 이렇게, 시편은 솔직하다. 시편은 참 솔직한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하는 고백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장할 수 있겠어요? 나 괜찮아요. 나 상처 안 받았어요. 나 얼마든지 믿음으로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겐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뭔 가면을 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어요? 그냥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잖아요. 그 시편을 읽어보면 그 솔직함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그 내 마음을 너무 알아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나 그 시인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마지막에 어떻게 찬양하고 기도하는지를 보면서 다시 용기를 얻어요. 그래서 기독교 역사에서 오랫동안 기도할 때 시편을 읽었던 것 같아요. 내가 기도 시간을 정하고 기도할 때마다 시편을 가지고 많이 기도했던 이유가 그 시편에는 바로 그런 솔직함이 우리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리는 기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시편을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그 시편 중에도 시편 120편부터 시편 134편에 나오는 그 15개의 시편을 저는 좀 더 좋아합니다. 그 15개의 시편을 뭐라고 부르냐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혹은 순례자의 노래라고 그렇게 부르죠. 여러분, 이 시편 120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순례자의 노래의 서문과도 같은 건데, 이 시편 우리 20편부터 134편까지 그 15개 시편은 좀 짧아요. 다른 시편에 비해서. 왜 짧을까요? 왜 짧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외우라고. 성전에 올라가면서 계속 읊조리면서 노래 부르라고 짧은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시편 그 순례자의 노래 다 짧잖아요. 그렇죠? 시편 119편 같은 노래를 순례자의 노래로 삼았으며 올라가다가 성전 올라가다 포기해요. 이거 어떻게 외우냐고. 그런데 시편 우리 순례자의 노래는 다 짧아요. 그러니까 다 암송하면서, 그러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의 길을 떠날 때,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러 올 때 여기 뭐 차 타고 오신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오신 분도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러 갈 때는 다 예루살렘으로 갔잖아요. 1년에 최소한 3번은 남자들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하러 가라고 명령하셨으니까 경건한 유대인들은 그걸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가는데, 어떤 사람은 뭐 이틀이 걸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열흘이 걸리는 사람도 있고 그랬을 거 아니겠습니까? 멀리 외국에서 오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러 온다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생명을 거는 일이었고 너무나도 소중한 일이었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러 가는 거잖아요. 그때 오면서 계속 읊조리고 암송하며 노래하며 부르면서 갔던 노래가 바로 이 순례자의 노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120편이 서문이라 그랬죠. 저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순례자의 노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와 시편 120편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 무슨 상관이 있길래 이 노래가 순례자의 노래라고 부르는 걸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러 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구하는 게 뭐냐면 화평입니다. 평화예요. 하나님과 내가 좀 화평해졌으면 좋겠다. 샬롬.
내 삶의 문제들이 하나님께 예배함으로써 샬롬해졌으면 좋겠다. 여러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예배드리러 오시죠? 오늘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오늘은 아무런 은혜도 받지 않을 거야. 이런 마음 가지고 예배드리러 오시는 분 있나요? 없잖아요. 내색은 안 하시지만 속으로는 다 있죠. 오늘은 그래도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님 오늘이 그날입니까? 뭐 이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날로 올 수 있고, 어떨 때는 정말 찬송가 가사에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다가 막 은혜 받고 회복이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린 다 화평을 원하고 평화를 원합니다. 안전한 곳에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내 삶에 갈등이 없기를 원하고, 모든 것이 정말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고, 불행이 없었으면 좋겠고, 이런 거 이런 거 하나만 없으면 정말 나는 엄청 행복할 것 같은데, 그런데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지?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그런 회복, 그런 화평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에게나 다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시인을 보니까요, 이 시인은 어떤 갈등의 상황 속에 던져져 있었어요. 그 갈등의 상황 속에 나는 원래 여기서 평안을 누릴 줄 알았고 여기서 화평을 누릴 줄 알았는데, 갈등의 상황 속에 던져져 있으면서 야, 이게 평화를 주는 게 아니구나, 이게 화평을 주는 게 아니구나 깨닫는 내용이 오늘 시편 120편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시편 120편은 이 시인은 그래서 오늘 성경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20편 1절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1절. 자, 시작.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하나님 무슨 응답을 하신 걸까요? 자, 오늘 하나님 무슨 응답을 하셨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예수님이 누가복음에서 들려진 비유 중에 하나가 탕자의 비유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얘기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가 받을 몫이 있잖아요. 아버지, 그거 주세요. 여러분, 유산은 돌아가신 다음에 달라는 것인데 아버지가 버젓이 살아계신데 내 몫 달라고 그러는 아들이 어디 있어요? 그 당시 사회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아들이 하도 쫄라대니까 그걸 줘요. 주는데 그걸 가지고서 다른 나라로 갔죠. 받자마자 다른 나라로 갔다는 얘기는 뭐냐면 아버지 없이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랑 살다 보니 아버지 잔소리하고 아버지는 나보다 좀 구식이고 내가 뭘 이렇게 새로운 걸 가지고 새로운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버지는 왜 옛날 방식만 고수할까? 뭐 이런 막 답답함이 아들에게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야, 너 예배 드려야 된다, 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야 된다, 맨날 잔소리하니까 아, 정말 짜증났을 텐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힘대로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게 그 아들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유산을 주니까, 아버지가 그 이제 유산 받을 몫을 미리 떼어서 이렇게 주니까 아들이 그걸 받자마자 홀라당 외국으로 갑니다. 아버지 없어도 나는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자기가 뭐 이상적으로 바라는 나라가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도 마음속에 뭐 이상적으로 야, 저런 데서 살면 참 행복하겠다, 뭐 그런 곳 있지 않아요? 그런 곳에 가면 나 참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이국적인 나라로 떠납니다. 미련 없이 아버지 품을 떠났어요. 자, 그런데 그 사람이 거기서 행복했나요? 여러분 행복했어요? 아니죠. 나에게 행복을 줄 거라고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은 사실 나의 행복을 빼앗아가는 것들이었고요. 그리고 그가 돈을 다 탕진하고 알거지가 되었습니다. 그가 돈 있을 때는 옆에서 어유 뭐 형님, 어유 뭐 동생 막 이러면서 지냈던 그 사람들이요, 그가 알거지가 되니까 다 모른 척하는 거예요. 나에게 행복을 주고 나에게 화평을 주고 나를 평안하게 해줄 줄 알았던 친구들이, 그리고 그런 나라가, 그런 환경이 사실은요, 그의 모든 것을 다 비참하게 만드는 것으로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아들이요, 뭘 하게 됩니까? 돼지를 치는 곳에 가서 취직을 해서 돼지를 칩니다. 돼지를 치는데 그가 돼지를 치는 무슨 받는 게 뭐냐면 돼지가 먹는 사료예요. 쥐엄 열매라고 하는 거거든요. 돼지가 먹는 그 사료를 받아요. 그거를 먹고 살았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누가복음 말씀 읽으면서 깨닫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야, 아니 그 둘째 아들은 왜 그러면 아버지 앞에 빨리 안 돌아왔을까? 여러분, 둘째 아들이 왜 아버지 앞에 빨리 안 돌아왔는지 아세요? 왜 안 돌아왔을까요? 이미 돈 다 날려먹고 이제 돼지가 먹는 사료 먹으면서 사는데 왜 안 돌아왔어요? 예? 돼지 먹는 사료가 있었기 때문에. 돼지가 먹는 사료가 있었기 때문에 안 돌아오는 거예요. 그나마 그게 나를 배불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 안 하고 안 돌아올 때 보면은요, 볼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 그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 붙잡고 그게 되게 소중한 것처럼, 그 돼지가 먹는 사료나 붙들고서 그게 정말 중요한 것처럼 그러면서 그것을 붙들고서 아버지 앞에 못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들이 언제 아버지께 돌아옵니까?
가뭄이 들어가지고 돼지가 먹는 사료도 먹지 못하게 됐을 때 비로소 아들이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둘째 아들 너무 비웃지 마세요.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죠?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버틸 수 있는 방법이 요만큼만 있어도 아버지 생각을 안 해요. 근데 결국은 그것마저 다 없어져야 비로소 아버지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지금 기도해야 되는데 왜 기도하지 못하지? 여러분에게 어떤 돼지 사료가 여러분을 배불리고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배해야 되는데 왜 내가 예배하지 못하지? 여러분은 지금 어떤 돼지 사료로 밥 먹고 배부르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결국은 아들이 생각합니다. 아들이 이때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여러분, 순례라는 게 뭘까요? 순례라는 거는요, 아버지께 돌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이게 순례예요. 자, 우리 5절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자, 화평을 미워하는 사람들과 함께 오래 거주했다. 여러분, 오래 거주했다라는 걸 지금 깨달은 거예요. 화평을 미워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메달의 장막과 게달의 장막에 메섹에 머물고 게달의 장막에 머물면 자기는 화평할 줄 알았던 거예요. 여러분, 메섹이라고 하는 족속은 되게 호전적인 민족으로 알려져 있고요. 게달은요, 다마스커스 남부의 유목민인데, 유목민들은 이렇게 먹을 게 떨어지면 농사 짓는데 막 쳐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농사 짓는 이 유대 땅에 쳐들어와가지고 항상 뭔가를 빼앗아가는 그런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힘이 있는 족속이에요. 이 시인이 생각할 때는요, 자기는요, 내가 지금 힘이 없는데 저 힘 있는 사람들과 조금 발달된 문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안전한 성읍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면 자기는 되게 행복할 줄 알았던 거예요. 평안할 줄 알았던 거예요. 안전한 줄 알았던 거예요. 아, 제가 어제 잠을 못 잤어요. 그리고 화가 나가지고 더 잠을 못 잤어요. 11시쯤 되는데 갑자기 긴급 문자가 와가지고, 다 받으셨죠? 네? 삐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뭐야 깜짝 놀랐는데 막 북에서 뭐 진짜 뭐 한국으로 미사일을 쐈나 봤더니, 아, 막 갑자기 실체를 알고 난 다음에 화가 머리 끝까지 올라왔어요.
한 번 잠이 깼는데 이게 잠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도대체 이런 문자를 왜 보내? 막 이제 이런 하면서 막 화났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뭔가 좀 안전하고 우리나라 이게 미사일도 좀 안 떨어지고 전쟁 위협도 없는 그런 안전한 곳에서 우리가 살면 되게 행복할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사람이 거기 머물렀는데 지나고 봤더니 이건 오히려 전쟁만 더 일으키는 족속이고 더 어렵게 만드는 족속이다. 그래서 여러분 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7절. 자, 시작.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나는 화평하자 화평하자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는 맨날 싸우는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싸워야 된다, 뭐 싸워야 된다, 막 이런 얘기밖에 안 하니까 이 시인이 되게 힘들었던 거예요. 아, 내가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체제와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원하는 진짜 샬롬, 화평은 얻을 수 없구나, 이 사람이 깨닫는 거예요. 저는 이 시편 120편 읽을 때마다 롯이 생각나요. 여러분, 롯이야말로요, 좀 편안하게 살아보려고 행복하게 살려보려고 소돔성으로 기어들어갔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 롯이 그곳에서 뭐도 없습니까? 부도 얻고요. 그리고 지위도 얻어요. 행복한 삶을 살 줄 알았던 것 같았던 소돔성 안에서 전쟁이 끊이지 않고 갈등이 사라지지 않는 것들을 그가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소돔 사람들이 롯을 존경했던 이유가 뭘까요? 소돔 사람들이 어유 장로님 그러면서 막 롯을 존경했거든요. 롯을 왜 존경했을까요? 돈이 많았거든요. 부자였거든요. 그리고 그 뒤에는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뒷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롯을 존경했어요. 성경 읽어보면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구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어마어마한 뒷배가 있고 막 있었지만 결국 롯이 얻고자 했던 행복이 소돔성 안에 있었나? 없었어요. 결국 롯은 속았던 거예요. 내가 행복한 줄 알았던 것에 없었어요. 오늘 시인도 깨달은 거예요. 나에게 진짜 행복을 줄 줄 알았던 곳에 행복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거예요. 나를 정말 안전하게 여겨주겠다고 하는 곳에 안전이 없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행복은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 행복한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목사님 왜 그런데요? 왜 꼭 그래야만 하는데요? 저한테 따지지 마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으로 당신의 형상을 닮게 우리를 만드셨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한 존재라는 것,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안전을 누릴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시편에 읽다가 되게 제일 좋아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서 평안을 누리듯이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젖된 아이가 엄마 품에서 평안을 누린다. 젖 먹는 아이가 아니라 젖된 아이가. 왜? 엄마 그 자체가 좋아서 평안을 누리는 거거든요. 행복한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그 자체가 좋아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 마음이 행복하지 않아요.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 안에 샬롬이 없어요. 빨리 깨달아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누구누구와의 관계 때문에 그래. 뭐가 뭐가 잘못돼서 그래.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내 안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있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평안을 누리고 있으면요, 웬만한 것들은 다 용납이 돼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보세요. 내가 지금 막 못 견디고 있는 거 옛날에는 용납했던 것들 많잖아요. 근데 내가 왜 그게 용납이 안 될까요? 왜 내 안에서 자꾸 싸우자는 이야기만 나올까요? 왜 내 안에 자꾸 불평, 불만만 이야기만 나올까요? 왜 내 안에 왜 자꾸 나한테 샬롬이 없을까요? 저는 그래서 그래요. 제 마음이 막 불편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제 마음이 왜 불편하죠? 하나님, 제가 왜 마음이 불편할까요? 특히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 예배하러 올라올 때 예배 중간에 마음이 막 불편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떨 때는 야, 저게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막 그런 생각이 들면서 막 잘못된 것만 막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정신을 번쩍 차려요. 그리고 다시 물어요. 하나님, 내가 예전에 이런 거 다 용납해 줬는데 왜 지금 내가 이게 용납이 안 될까요? 왜 내 마음에 샬롬이 없을까요? 내 마음에 왜 화평이 없을까요? 내 마음에 기쁨이 없을까요? 하나님께 물어요. 여러분, 시편 120편이 왜 순례자의 노래로 가는 서문인 줄 아세요? 이 시편 120편의 시인이 받은 응답이 뭔 줄 아세요? 환난 날에 내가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셨도다. 그 응답이 뭐였을까요? 네가 원하는 화평은 나를 떠나서는 얻을 수 없어. 내게로 와.
진정한 샬롬, 진정한 화평, 진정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 주의 성소를 향해 발걸음을 향해 나아가는, 나는 화평을 원하는데 싸우려고 하는 세상, 나는 화평을 원하는데 싸우려고 하는 주변의 상황들, 그 상황 속에서 발걸음을 떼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순례자의 노래 서원이 된 이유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샬롬이 없어요. 내가 신앙생활에 평안이 없어요. 그러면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지금 어디서 평안을 찾고 있나? 어디서 화평을 찾고 있나? 나는 하나님과 과연 올바른 관계 속에 있나? 내가 지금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순례를 떠나야 될 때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간을 성별하세요. 시간을 성별하시고 장소를 구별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펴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세요. 때로는 그 시간이 너무 지겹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길은 광야 같은 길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 길은 되게 힘든 여정처럼 나에게 다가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 없으십니까? 오늘부터 내가 기도해야지. 그랬더니 갑자기 안 잡히던 약속이 잡혀요. 그런 경우 없으세요? 내가 오늘부터 내가 뭘 해봐야지. 그런데 옛날에 그렇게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이 괜히 중요하게 여겨져요. 왜 아이들이 그런 거잖아요. 시험 때만 되면 안 읽던 소설책 읽고 싶어지고 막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뭘 하려고 그러면 예전엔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게 왜 나에게 자꾸 중요하게 여겨지지? 그래서 그거를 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내 안에 화평이 사라졌다, 내가 신앙생활에 기쁨을 잃어버렸다 그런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길을 잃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된다. 그것을 깨닫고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은 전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넘어지고 쓰러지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고요. 넘어지고 쓰러졌는데 일어날 줄 몰라서 헤매고 있는 게 부끄러운 거예요.
다윗은요, 수없이 넘어졌어요. 수없이 넘어졌는데 일어나는 법을 알았어요. 그래서 고백하잖아요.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다. 왜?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일으켜 주시는 경험을 그가 넘어졌을 때 늘 했거든요. 그래서 시편 52편 17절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니라. 우리 하나님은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오늘 시편에 나오는 시인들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그냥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거, 하나님 기뻐하세요. 하나님 저 속상해요. 하나님 저 짜증나요. 하나님 저 화나요. 하나님 저 억울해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오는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 여기세요. 그러면서 시편 39편 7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여러분, 뭔가 내가 잘못되었다, 내 신앙에 뭔가 조금 경고등이 들어온다 라고 하는 걸 느꼈을 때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법을 알아야 돼요. 운전하다 보면 주의등이 들어오죠. 주유등. 여러분, 주의등이 들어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한 앞으로 30km는 더 갈 수 있어. 40km는 더 갈 수 있어. 이건 경고잖아요. 근데 주의등을 무시하고 그냥 계속 가보세요. 어떻게 돼요? 섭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어느 날 갑자기 폭 하고 설 때가 있어요. 그때는 기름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선 것을 다시 회복시키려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아예 엎어진 거를 다시 일으키는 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런데 완전히 엎드러지지 않고 일으키면요, 다시 빨리 회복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려면요, 제가 그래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예전에 기억나세요? 좋은 신앙인이란 어떤 사람일까? 여러분, 좋은 신앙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좋은 신앙인, 여러 가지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는데요. 저는 좋은 신앙인은 회복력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잘 회복하는 법을 아는 사람, 넘어져도 일어나는 법을 잘 아는 사람, 이 사람이 좋은 신앙인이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이 환난을 겪습니다. 결국은 아니 나는 화평을 원하는데 왜 내 주변에서는 자꾸 이런 일들이 생기지? 그러면서 시편 120편 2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주변에서 계속 그런 말들이 들려오면서 내가 지금 환난 속에 지금 떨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못 견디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이 시인을 향해서 3절 4절 말씀처럼 장사의 화살과 로뎀나무의 뜨거운 숯불로 심판할 것이라 하면서, 그러면서 오늘 이 시인을 순례자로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초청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 그 응답이 뭐냐면 바로 내게로 나오라 라는 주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오늘 나의 삶에, 나의 신앙에, 나의 모습에 뭔가 화평이 없고 평화가 없고 어느 순간부터 내 입술에서 기쁨의 소리가 나오지 않고 있다면 뭐라고요? 빨리 깨달으라고요. 아버지께로, 아버지 안에 거해야 될 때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자 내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서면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나오노라. 바로 이 순례자의 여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셔서 그 순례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오늘 말씀의 제목이 고난은 우리를 참된 예배로 이끈다 그랬어요. 예배에 대한 초청이라고. 오늘 우리의 삶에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초청장을 내미신 거예요. 나랑 한번 제대로 예배해보자. 나를 제대로 예배하지 않을래? 나에게로 나오지 않을래? 라고 초청하는 것. 순례자의 노래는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에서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고 힘듦이 있고 내 안에 기쁨이 사라졌을 때 나를 순례자로 오라고 초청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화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